네, 안녕하세요. 아주 좋은 아침이죠. Good morning. 아하하하. 야, 자, 이 공사하는 게 제가 해보니까 인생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응? 왜냐면 준비를 잘 해놓으면은 저희가 이틀인가요? 지금 이틀 동안 준비 잘했죠. 바다다다다다닥 하면서 밑에 작업 다지고 수평 잡고 뭐 그리고 나서 어제까지 그거 하고 오늘 쌓기 시작했는데 금방 싸지 않습니까? 이제 그 어제 그제 그 작업한 것은 요거 블록 벽돌을, 요 블록 벽돌을 쌓으려고 작업을 한 거죠. 작업 시간은 오래 걸렸어요. 준비 작업 시간은. 하지만 벽돌 이렇게 쌓아 올리는 거는 금방입니다. 뭐 우다다다다다다. 야, 이렇게 빨로. 지금 거의 점심때 다 됐죠 벌써. 응? 이거 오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응? 자, 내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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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이거 유격이 있는데 여기. <laughs> 내려갔다 유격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야, 빠르다. 하여간 빠릅니다. 아이고, 재밌냐? <laughs> 어? 자, 제가 보다, 야, 죽는다, 너 죽어 아주. 이놈 아주 지금, 왕이요, 왕이요. 자, 왜 이렇게 웃냐면, 아, 보니까 글러브를, 장갑들을 다 하나도 안 끼고 지금 세면 만지고 있잖아요. 원래 이렇게 만지는데, 아, 좀 마음이 오늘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일도 진행 잘하고, 어저께 하고 그저께 좀 줄라 그랬는데 못 줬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자, 공짜로 갖다 주라고. 그래서 제가 농담으로 했죠. 5페소만 내라고. 그랬더니 막 깔깔대고 웃더니 다 공짜로 제가 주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free냐고, 공짜냐고 이제 뒷북을 쳐가지고, 그래, 너만 10페소 내라 그랬더니 <laughs> 지금 죽는 거야. 아, 그러니까, 저는 이 친구들을 좋아할래? 아니, 안 좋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잘 웃는 친구들은 마음이 순한 거야. 아직도 마음이 착한 거야. 그렇죠? <laughs> 아, 전 순하고 착한 사람 좋아합니다. 여튼, 아, today free gloves. Ikaw only 10 peso. <laughs> 어? One hand 10 peso, one hand 10 peso. <laughs> 아. 자, 이제 이 친구는 일을 못할 것 같아요. 웃음병이 터져가지고 지금 5분이 지났는데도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아, 집에 보내. 보니까 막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집에 보내야 되겠는데. <laughs> 자, 바이러스에 감염됐습니다. 아니, 나한테 감염된 거 아니야? 어? 웃음 바이러스. 자, 이거를 2m인데 엊그저께 이게. 야, 야, 조용히 안 해. <laughs> 이거를 2m인데 그때 팠을 때 너무 컸었는데, 또 2m로 이렇게 벽돌 쌓고 나니까 그렇게 안 큰데요. 응? 그래도 크죠? 응? 그리고 저 뒤에는, 저 뒤쪽은 또 저렇게 채워줘야 돼. 꼬복꼬복꼬복 굳으면 채워줘야 되는데 벌써 채워놨지? 자, very strong. <laughs> 이제 고마놓고 작업해야 되는데, 하여간 저도 재밌게 웃네 그냥. Gloves free 10 peso. <laughs> 10 peso. <laughs> Utang? 오케이, pwede utang. 자, 아유, 외상이라는 한마디에, 응? 또 웃죠. 응. 자, 장갑이 왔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made in Korea입니다. 응? 자,
Awa ma, awa, awa, buta jud kini. Pinangga ka rin 10 peso.
10 peso. 오케이? 오케이까요? <laughs> 아유, 이제 장난 그만해야지. 어? 자, Ikaw 20 peso na lang. <laughs> 아주 제일 웃었으니까 어? 너는 많이 내야 돼. 너는. 빨리. 너 나쁘게 돼 빨리. <laughs> Only 20 peso, one gloves. One gloves, one glove, 40 peso. <laughs> 자, 크리스찬, gloves.
Nel.
30 peso.
Ano, igo nga, napay isa nga eh.
Ikaw는.
Balik sa
<laughs> 알렉스는 안 끼는 거야. 또 아껴둘라고. 알렉스, do you have a plan? After for sale your gloves? <laughs> 아마 팔아먹을 수도 있어요. 응? 오늘 안 끼고 집에 가서 아마 동네에서 팔아먹을 수도 있어. <laughs> 엿 바꿔 먹는다 그러죠? 아, 저거 스낵하고 바꿔 먹겠다. Change snack. 알렉스, after? Maybe? Maybe. <laughs> Maybe 나오지 않습니까? 어? 드세요, 이쁜 씨. 자, 이쁜이 사료를 해네요. 밥을 좀 주려고 왔더니 여기 이쁜이 밥그릇에 밥이 있어요. 근데 그냥 흰, 저 뭐라 그러지? 그냥 흰 밥이죠, 뭐. 응? 잘잘한 밥. 그래가지고, 아, 저걸 어떻게 해야 되나. 개 주인이 줬는데, 이제 조금 먹다가 남겨놓은 것 같아. 그래서 저걸 버릴까 하다가 하도 많이 남아가지고, 그냥 여기 종이 박스에다 줬더니, 역시 이쁜이가 사료파입니다. 사료파. 사료파, 닭목파. 이쁜씨, 이제 닭목이 조금 그리울 때가 안 됐어요? 아이고, 아니에요. <laughs> 얼른 가, 얼른 가. 아이고, 부끄러워, 아이고, 부끄러워, 아이고, 부끄러워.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먹어, 일단. 어휴, 이쁜아, 먹고, 먹고 놀자. 응?
좀 전에 사료 다 줬더니 안 먹어요. 놀자고. 응? 만져달라는 거지 뭐. 한참 놀아줬죠. 자, 저걸 다 먹고 이쁜 씨가 저 밥을 먹을지 안 먹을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사료를 먹고 나면 안 먹겠죠? 그리고 이따 이제 저녁 때 되면은 먹을 수도 있겠다. 응? <laughs> 버리면 안 돼. 또 주인이 싫어할 수도 있어. 그죠, 이쁜 씨? 오빵 갑니다. 응? 현장에 바빠요. 야, 이렇게 보니까 건물이 공사하다 멈춰 있는 것 같습니다. 응? 아무런 진척이 없으니까 뭐 이쪽 옆으로 봐도 그렇고 저쪽으로 봐도 그렇고 안에 들어가 봐도 그렇고 안에 들어갔는데 찍을 게 없습니다. 진짜 멈춰버린 현장 같네. 응? 그쵸? 아까 보셨죠? 요 속에 지금 12명인가 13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왕유도 있구나, 저 뒤에. 그럼 한 13명인가 14명 되겠는데요? 지금 저 안에 다 들어가가지고 밑에 지금 저 안에 다 들어가서 그 정화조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냥 현장은 그냥 올스톱입니다. 올스톱. 물론 인원을 다시 뭐 보충해가지고 하면 되겠지만 지금 인원이 딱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원을 지금 조기를 위해서 보충을 한다. 그럼 일하고 여기 잠깐 일하고 나가 또 그만둬야 되기 때문에 그럴 수는 없겠죠. 응? 아, 이거를 왜 도급을 줄 생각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자, 한 2, 3일, 3, 4일 좀 더디게 가더라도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 자, 막 나옵니다. 왕유는 이제 갈 모양입니다. 지금 왕유 나오죠. 저 친구는 벽돌, 저 친구는 블럭 날르고 있죠. 저 친구는 글러브. 아까 제 장갑을 왜 돈을 안 주지? 저 친구만 준다 그랬는데. 어? 여튼 공사가 잘 진행돼서 아주 참 다행입니다. 속도가 진짜 오늘 작업은 생각보다 빠릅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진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이 블럭 쌓는 거는, 벽 세우는 거는 아마 대전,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저기, 아, 저도 지금 망가 까먹고 있네. 저기 파티션 칸막이가 필요해요. 하나, 둘, 세 개가. 오늘은 요거 다 쌓는 것만, 벽 쌓는 것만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돼도 뭐 아주 빠른 속도입니다. 아주 만족하죠. 아주 만족해. 오케이, 오케이, 까요. 자, 원래 건물을 짓게 되면, 아니, 저는 초짜니까 건물을 짓게 되면은 그 정화조를 먼저 파는 거 아닌가요? 정화조 파고 그 다음에 1층 바닥. 한국은 제가 봤을 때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뭐 보일러도 깔아야 되고 추우니까 뭐 이렇게 바닥도 올려야 되고 그래서 그랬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튼튼히 하잖아요, 바닥을. 여기는 바닥을 그냥 대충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기 필리핀 공법은 나중에 하더라고. 근데 제가 생각해봐도 처음에 그냥 정화조 파고 바닥 그렇게 잘 예쁘게 깔아놓고 시작하면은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 집터 아래죠. 그 1층 바닥 면적을. 다음에는, 아니, 다음에 또 한다는 얘기야? 혹시 이제 제가 다음에 또 하게 되면은 또 이제 경험이죠. 경험을 쌓아서 그 경험을 거기다가 투척하면 될 것 같아요. 그때는 정화조 먼저 파고 바닥 먼저 다져놓고 그 공구리, 바닥 공구리 1층 건물 바닥 면적만큼, 그죠? 그거 해놓고 나서 시작을 하면은 훨씬 좋지 않을까. 제 생각으로. 그 다음에 그렇게 본 것 같아요. 자, 저는 막간을 이용해서 어디죠? 여기로 가면은 커피 한 잔 먹으러 가는 거죠. 우리 조바니한테. 오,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낀 게 앉아볼까요? 야, 그래도 요 근방에서는 조바닌 요 피자집이 제일 잘 됩니다. 진짜. 응? 매일 손님들이 만석이에요. 거의 만석이야. 오, 깜짝이야. 아, 그 다음에 저희도 만석인데 자리가 없어서 만석을 못 채우고 있죠. 치킨집 완판입니다. 저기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아우, 저기 조바니네 이탈리안 피자집은 만석입니다. 갈 수가 없어. 그래서 바로 앞에죠. <laughs> 바로 앞에 저 버거집이 하나 생겼어요. <laughs> 이렇게. 자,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에, 아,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이렇게. 이거 뭐지? 이런 거를 야외 바 테이블, 가판 테이블, 하여간 이런 거 좋아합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잠깐, 아, 목을 좀 축이고, 잠깐만, 저기는 티, 그죠? 버블티인가? 그것도 있구나, 맞아. 일단 여기서 목을 좀 축이면서 뭐를 좀 버거를 하나 먹어볼까요? 어? 살짝 출출한데? 여기도 또 나름의 맛이 있습니다. 이 음식 맛은 아직 제가 안 먹어봐서 모르는데, 맛이란 게 뭐냐면은 이렇게 우리 직접 외국 엉아가 해줍니다. 응? 얼마나 맛있겠어요. <laughs> 원래 지금 아직 안 먹어봤으니까. 응? 그래도 야, 연세가 좀 지긋하신데 괜찮으시네. 잠깐만요. 아, 진짜 이렇게 직접 해주시는 거 보니까 직접 저렇게 안에서 요리하고 모자 딱 쓰고 외국 영화 보는 것 같다. 응? 외국 영화 보면 진짜 이렇게 작은 거, 작은 가판 그 버거집 같은데, 그쵸? 많이 나온 것 같아. 영화나 TV 프로그램 뭐 드라마 이런 데서. 아, 진짜 그러네. 진짜 버거 아저씨 같다. 멋있다. 어? 아, 맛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전 뭐 잘 뭔지 모르겠는데 저 뭐 한번 먹어보라고 좀 줬는데 이게 되게 맛있네. 그래서 좀 추가를 시켜봤습니다. 아, 저는 버거를 하나 시켰어요. 예. 저기서 제일 추천하는 버거 뭐가 맛있냐 나한테 추천을 해줘라 했더니 제일 비싼 버거를 추천해주길래 <laughs> 알았다고 줘보라고 베스트셀러랍니다. 일단 먹어봐야죠. 아, 궁금하다, 궁금해. 잠깐 좀 당겨볼까요? 아, 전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이렇게 약간 음식에 좀 관심이 좀 있어요. 당겨서 볼라 했더니 우리 엉아가 등치가 저만 하신데요. 제가 2m니까 저보다 좀 작은 것 같은데? <laughs> 되게 크다. 제가 나오면 한번 찍어볼게요. 와, 자, 제가 밖에서 보니까 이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우리 엉아한테 좀 양해를 구했습니다. 좀 찍어도 되냐 했더니 뭐 문제 없어, no problem이죠. 아, 이렇게. 야, 진짜 수제버거다. 그죠?
아, 와, 근데 큰일 났다. 이거 너무 높은데요? <laughs> 야, 높다, 높다. 이거 어떻게 벼 먹지? 아, 감자튀김까지? 아, 좋은데요? 어? 아, 이거 봐. 참 문제라니까. 이런 음식만 보면은 군침이 돌아. 이거 문제야. 아. 자, 제자리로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냄새가 좋아요. 아우, 이거 큰일입니다. 제가 먹기에는 퀄리티가 너무 높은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리고 또 문제가 하나 생겼죠? 뭐냐면 제 입이 이렇게 벼먹을 수 없는 높이의 사이즈인데?
Right here.
아, 야, 이거 비주얼이 괜찮습니다, 이거. 어?
Yes, sir.
맛이 아니 궁금할 수 없습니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계십시오.
Hello, sir. Good afternoon.
자, 보시는 것처럼 이거를 먹기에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너무 커가지고. 그렇죠? 이걸 어떻게 먹지? 일단 감상을 제가 좀 하고요. 감자튀김을 좀 먹고, 감자튀김은 감자튀김 맛입니다. 아. 자, 일단 너무 크니까 이제 얌생이처럼 좀 쓸어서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Sir?
이렇게 얌생이처럼 이렇게.
Great.
자, 조금씩.
Okay. Yes, sir. Unsa man nimo, sir?
Yes, 아이고, 망했습니다.
Sir.
자, 일단 그래도 조금,
Rice.
일단 패티 맛을 볼까요? 일단 패티에서는 고기가 씹힙니다. <laughs> 고기 패티니까.
Okay, barbecue bacon cheeseburger.
야, 전 처음 봅니다.
That's for double, sir.
이렇게 버섯이 들어가는 걸. 응?
Barbecue
맛있어, 버섯이. 양상추는 무슨 맛이죠? 양상추 맛입니다. 자, 이제 썰어 먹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and double bacon
아, 나 패티가 두 개인지 몰랐네. 패티가 두 개예요. 응?
for dining, sir.
어이! 어이! 아, 제가 그렇죠. 뭐, 77 못해. 이렇게 다 흘려. 어이!
Nana ko gibutang usa din.
Ha?
Usa ka pati. Duha ka pati. Duha ka pati na siya ate.
아, 역시 버거는 먹기 힘들어. 네. 이게 버거가 특별한 맛입니다. 아주 맛있어요. 자, 우리 버거님이 보시고 계시니까 <laughs> 이렇게 또 올려줘야죠. 외국어가 보고 있어요. 그리고 자, 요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딱 들고 감자튀김 하나 빼먹기. 응? 그리고 닫아. <laughs> 아, 나 웃긴다. 딱 들고 감자튀김 하나 빼먹고 딱 닫아. 아, 패티가 두 개가 들어가니까 위아래로 양이 그래도 꽤 됩니다. 한 끼 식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아주 맛있진 않지만 색다르고 소스가 그 일반적인 뭐라 그러죠? 그냥 싸구려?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리고 패티 고기가 그냥 듬뿍듬뿍 씹히는데, 이거?
You can eat.
그리고 계란. 아, 계란?
Yeah, he's a Grace cousin.
나 좀,
Who's?
Grace cousin.
아, 이거 엄지손가락까지는 아닌데,
Grace, the mushroom lady.
Gracie?
Yeah.
Oh, Grace.
아, 이건 아니에요, 이건.
Oh, it's your cousin?
맛이 괜찮습니다.
He's dead.
자, 패티 먹을 때 짜니까 어떻게 해야죠? 짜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훔쳐 먹게. 자, 하나 더. 닫아! <laughs> 자, 저는 맛있게 먹고, 뭐 이제 오늘 하루 영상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얼추, 저도 끝날 때 다 됐는데 현장 한번 가야 되는데, 일단 먹어야 되니까, 현장 가게 되면 현장에서 다시 한번 영상을 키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는 이제 먹고 현장 갔다가 어디로 가야 되죠? 치킨집으로 또 가야 되죠. 자, 바이바이. <laughs>